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골라내는 거지. 자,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자, 일, 이, 삼, 사, 오 번 보기가 나오기 전에 무조건 이 글이 무엇에 관한 것인지를 주게 되어 있다. 이런, 문, 이런 문제는. 자, 그래서 이 글의 주제가 뭔지, 논지가 뭔지, 뭔지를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거지. 처음부터 한번 해봅시다. 최초의 상업적인 기차 서비스는 began operating. 자, 언제 시작했다? 언제 어디서? 리버풀이랑 맨체스터 사이에서 천팔백삼십 년대에 시작했다. 십 년 후에 the first timetable was issued. 최초의 기차 시간표가 발행이 되었다라는 거지. The trains were much faster than the old carriages, so uh, peculiar differences in local hours became a severe nuisance. 자, 기차들은 훨씬 더 빨랐다. 무엇보다? The old carriages. 오래된, 낡은 마차들보다. 그래서 peculiar이라는 건 무슨 뜻입니까? 독특한 혹은 고유의라는 겁니다. 고유한 혹은 독특한 differences, 차이라는 거지. 지역 시간의 독특한 혹은 고유한 시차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이것은 굉장히 큰 골칫거리가 되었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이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 기차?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야 되죠. 기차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 Peculiar differences in local hours, train timetable 이겠죠. 기차를 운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시간이지, 시간. 통일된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요것들을 기억해 두고 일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요 앞에 나온 문장들이랑 일맥, 일맥상통하는 문장들이 나오는지 한번 체크 체크 해봅시다. 천팔백사십칠 년에 영국의 기차 회사들은 put their heads to, 말 그대로 해석을 하면 돼요. 머리를 맞대고 and agreed that, 자, 무엇에 대해서 동의를 했다.
That부터 끝까지 동의했다라는 거지. Henceforth이라는 건 이제부터라는 거. 이제부터 모든 기차의 timetable, 시간표는 would be adjusted, 맞춰진다라는 거지. Greenwich Observatory time, 그린위치의 천문대 타임에 맞춰진다라는 얘기지. Rather than, 무엇보다는 local times of Liverpool, Manchester or Glasgow. 자, Liverpool, Manchester, Glasgow 여기에 local time보다는 Greenwich Observatory time 여기에 맞춰진다라고 동의를 했다라는 겁니다. 됐어요? 자, 이게 문제가 됐잖아. Local time이 문제가 됐다라고 일 번 앞에 문장에서 얘기를 해줬어요. 자, 그래서 어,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앞으로는 그린위치에 맞추자라고 한 겁니다. 일맥상통합니까? 음, 맞죠? 자, 이 번. More and more institutions follow the lead of the train companies. 자, 점점 더 많은 기관들이 lead of the, 자, 선례를 따라, 따랐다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기차 회사의 선례를 따라, 따랐다라는 겁니다. 이 번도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삼 번. Railways faced uh, infra- infrastructure-related challenges such as those related to stations, tracks, and other facilities. 철도 회사들은 어, 맞이했다, 직면했다라는 거지. 시설 기반의 시설과 관련된 문제들을 맞닥뜨렸다라는 거지. 뭐와 같은 역, 트랙, 그리고 다른 시설과 가, 시설과 관련된 문제들을 어, 맞이했다라는 거지. 삼 번은 어떻습니까? 시간에 대한 얘기가 전혀 안, 나오지 않지. 철도와 관련, 뭐 기차와 철도와 관련된 얘기가 나오긴 하지만 이때까지 얘기했던 게 뭡니까? 일관된 시간이 필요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였잖아. 근데 그거랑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죠. 그치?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번, 사 번 일맥상통하는 얘기가 나오는지 한번 체크해 봅시다. Finally, 어, 마침내 천팔백팔십 년대에 British government took the unprecedented step of legislating that all timetables in Britain must follow Greenwich. 영국 정부는 took the unprecedented step. 자, 어떤 스텝? 선례 없는 스텝을 밟았다라는 거지. 자, 무엇을 합법화하는, legislating은 합법화하는 거니까. 자, 무엇을 합법화하는 겁니까? That부터 끝까지. 자, 시간표, 모든 시간표. 영국에 있는 모든 시간표는 어디에 맞춘다? 그린위치에 맞춘, 맞춘다라는 것을 합법화하는 선례 없는 어, 스텝을 밟았다라는 거지.
자, 이 번, 사 번 일맥상통하죠. More and more institution. 점점 더 많은 기관들이 여기에 맞췄대. 그린위치 time에 맞추는 걸 맞췄대. 그래서 영국 정부가 앞으로는 우리 정- 영국 정부는 그린위치에 시간을 맞추도록 하겠다라는 거죠. 발표한 거지. For the first time in history, 역사상 최초로 a country adopted a national time and obliged its population to live according to an artificial clock rather than a local one's or sunrise to sunset cycle. 자, a country, 이 나라는 adopted, 받아들였습니다. 라는 거지. 채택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죠. National time, 어, 국가 시간을 제정했다, 채택했다라는 거지. 그리고 obliged population, 이 인구를 뭐 하도록 만들어 obliged, 뭐뭐 하게 만들다라는 거지. 그치? 이 시민들을 뭐 하도록 to live, 살도록 according to 뭐에 따라서 인위적인 시, 인위적인 시간에 따라서 무엇보다는 예전에는 뭐에 근거해서 살았는데 local ones 어, 지역의 시간 혹은 sunrise to sunset cycle 일출 일몰 주기 혹은 어, 지역의 시간 대신에 인위적인 시간에 따라서 생활하도록 했다라는 얘기죠. 됐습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